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을 위한 의학상담실, 백세건강 상담실 이지혜입니다. 혹시 88정이나 99정을 10년 넘게 드시고 계신가요? 이제 없으면 관계가 힘들어졌다고 느끼시나요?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약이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 필수품이 되어버렸다고 고민을 토로하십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심장병이나 고혈압, 당뇨 같은 기저질환이 생기니까 과연 계속 복용해도 안전한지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35년 경력 비뇨의학과 전문의 이종훈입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하는 환자분들 중에 88정을 20년 넘게 드시는 80세 할아버지도 계십니다. 하지만 잘못된 복용법으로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분들도 종종 경험하고 있어요. 오늘은 환자분들이 정말 궁금해 하시지만 시간 부족으로 충분히 설명드리지 못했던 장기 복용 시 주의사항과 안전하게 평생 드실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내용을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종훈 교수님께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중요한 사실들이 있어요. 현재 의학계에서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면 88정과 구구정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는 올바른 방법으로 복용하시면 60대, 70대 이후에도 충분히 안전한 약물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위험한 신호들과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들이 있거든요. 이것들을 모르고 계속 복용하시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참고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88정 99정은 물론이고 비아그라, 시알리스, 그리고 같은 성분이 모든 제네릭 약물들에 똑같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실데나필이나 타다라필 성분이 들어있는 모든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들어보세요. 60대 이상이 발기부전 치료제를 안전하게 복용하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8가지 안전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항목마다 본인이 해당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수입니다. 65세 김 선생님이 경우를 보겠습니다. 김 선생님은 팔팔정을 8년째 복용하고 계셨는데 작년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났어요. 검사해 보니 혈압이 올라가 있었고 심장에도 약간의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약물을 조정하고 정기검진을 받으면서 지금은 안전하게 복용하고 계세요. 이처럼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상태는 계속 변합니다. 특히 심장과 혈관 건강은 팔팔정 구구정 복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따라서 최소 6개월마다 심전도 검사와 혈압 측정, 그리고 혈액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집에서도 간단히 확인하실 수 있는데 혈압계나 혈당 측정기를 약국에서 구매하셔서 매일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복용량과 횟수를 정확히 지켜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효과가 떨어진다고 해서 임의로 용량을 늘리시는데 이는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72세 박 선생님은 처음에는 팔팔정 50mg을 주 2회 정도 복용하셨어요. 그런데 효과가 예전 같지 않다며 100mg으로 늘리고 하루 걸러 하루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심한 두통과 어지러움으로 응급실까지 가게 되었어요. 나이가 들면서 약물 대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젊었을 때와 같은 용량으로는 부작용 위험이 높아집니다. 60대 이후에는 오히려 용량을 줄여서 복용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팔팔정의 경우 25mg부터 시작해서 효과를 보시고 구구정은 5mg 정도가 적당합니다. 복용 시점도 중요한데 관계 1시간 전에 복용하시고 하루에 한 번만 일주일에 3번을 넘지 않도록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확인하세요. 60대 이후에는 대부분 혈압약이나 당뇨약, 심장약 등을 함께 드시잖아요. 특히 협심증 치료제인 니트로글리세린과 함께 복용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져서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68세 최 선생님은 협심증 약을 드시면서 팔팔정을 함께 복용했다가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위험한 상황을 겪으셨습니다. 다행히 빠른 응급처치로 회복하셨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반드시 복용 중인 모든 약물을 의사에게 알리고 상호작용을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약물들은 니트레이트 계열 협심증 치료제, 알파 차단제 고혈압약, 케토코나졸 같은 항진균제, 리토나비르 같은 HIV 치료제입니다. 이런 약물들과 함께 복용하시면 부작용 위험이 크게 증가해요. 네 번째, 생활습관 개선을 함께 하세요. 약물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건강한 생활습관을 함께 유지하면 훨씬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규칙적인 운동이 특히 중요한데 하루 30분씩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자연스러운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케겔 운동도 정말 효과적입니다. 골반저근을 강화해서 자연스러운 발기력 개선에 도움이 되거든요. 항문을 조였다 풀었다 하는 동작을 하루에 3번, 한 번에 10번씩 해보세요. 또한 금연과 금주는 필수예요. 특히 음주 후 팔팔정을 복용하면 혈압 강하 효과가 증폭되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식단도 중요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블루베리나 토마토, 그리고 아르기닌이 들어있는 견과류들을 꾸준히 드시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는 매일 한 줌씩 드시고 아르기닌 성분도 함께 섭취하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견과류를 매일 드시기 힘드시다면 시트룰린과 아르기닌이 함께 들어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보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두 성분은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서 혈관 확장과 자연스러운 기능 개선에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성분 함량과 순도를 잘 확인해 보시고 식품의약품안전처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 심리적 의존성을 경계하세요. 오랜 기간 복용하다 보면 심리적으로 의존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는 약 없이도 가능한 상황인데 불안감 때문에 계속 복용하는 거죠. 70세 이 선생님은 팔팔정을 15년간 복용해 오시다가 상담을 통해 점진적으로 줄여나갔어요. 처음에는 불안하셨지만 천천히 용량을 줄이고 횟수를 늘려가면서 지금은 월 한두 번만 복용하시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고 계세요. 약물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전문의와 상담하여 개인별 맞춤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심리적 자신감을 회복하기 위해 스트레스 관리도 함께 하시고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도 심리적 안정에 효과적이에요. 여섯 번째, 언제 중단해야 하는지 알아두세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시야 장애나 색깔 구분이 어려워지는 증상, 4시간 이상 지속되는 발기, 심한 가슴 통증이나 호흡 곤란, 극심한 두통이나 어지러움, 갑작스러운 청력 손실, 특히 4시간 이상 지속되는 발기는 응급 상황이므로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이런 상황을 방치하면 영구적인 손상이 올 수 있거든요. 또한 정기검진에서 심장이나 혈관에 문제가 발견되거나 혈압이 조절되지 않는 경우 복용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가짜 약물을 조심하세요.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정체불명의 발기부전 치료제들은 절대 복용하지 마세요. 이런 제품들에는 검증되지 않은 성분이 들어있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실제로 71세 정 선생님은 인터넷에서 구매한 제품을 복용하고 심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입원하신 적이 있어요. 반드시 병원에서 처방받은 정품만 복용하시고 약국에서 구매하실 때도 허가받은 제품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증받은 정품만 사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덟 번째, 자연스러운 대안도 함께 고려해 보세요. 약물 외에도 도움이 되는 자연스러운 방법들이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케겔 운동 외에도 심호흡이나 명상 같은 스트레스 관리법이 심리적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물로 하는 좌욕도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이고 마사지나 지압 같은 물리적 자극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충분한 수면도 정말 중요한데 밤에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주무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호르몬 균형에 필수적이에요. 또한 부부간의 소통과 정서적 친밀감도 자연스러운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따뜻한 스킨십을 나누시면 약물 없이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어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중요한 행동 지침들이 있습니다. 복용 전에는 반드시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시고 공복에는 드시지 마세요. 음식과 함께 복용하시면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복용 후에는 갑작스럽게 일어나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이 올 수 있거든요. 운전이나 기계 조작은 복용 후 최소 2시간은 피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또한 약물을 보관할 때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유효기간도 꼭 확인하시고 기간이 지난 약물은 절대 복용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본인이 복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빠른 처치를 받을 수 있거든요.
오늘 백세건강 상담실에서는 팔팔정 구구정 장기 복용에 대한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해 안전한 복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종훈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적절한 용량 조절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 둘째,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철저히 확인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유지해야 한다는 점. 셋째, 심리적 의존성을 경계하면서 자연스러운 대안도 함께 고려해 보라는 점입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건강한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 무엇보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같은 고민을 하는 지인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관계가 행복한 100세를 만듭니다.
100세까지 사랑하며 사랑받자. 백세건강 상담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